안녕하세요. 꽃이있어 행복한여인 모처럼 영상 올려보네요. 어, 한 일주일 정도 됐나요? 어, 그때부터 슬슬 들여놓기 시작했어요. 확실히 화초는 노지에다가 놔야지 어, 풍성하고 어, 건강하더라고요. 그래도 이렇게 이제 서리가 온다고 해서 이렇게 들여놨는데 어, 이제 노지에 있다가 바로 들어와서 지금은 꽃이 예쁘게 피어져 있답니다. 이렇게 저도 좀 공간이 좁다 보니까는 자꾸 식구는 늘어나고 제가 막 번식시키고 이래갖고 어, 이렇게 행잉에다가도 이렇게 해서 어, 걸었답니다. 요거는 지금 싹소롬 피어 있고요. 여기도 싹소롬이 피어져 있고요. 요거는 팝콘 베고니아고요. 요거는 안개꽃인데요. 어, 이거는 지금 두세 번씩 펴요. 또 이렇게 싹 잘라주면은 또 새순에서 이렇게 꽃이 피고요. 그 다음에 요거 로벨리아 분홍색인데요. 여름에 얘가 장마에 잘 물러요. 그래서 꽃이 한참 폈을 때 이렇게 싹 잘라갖고 어 막 물를 때 잘라서 이렇게 화분 위에다가 올려줬더니 이렇게 새순이 올라와서 지금 꽃을 피워져 피고 있고요. 지금 요거는 슈퍼벨 종류죠. 얘네도 보면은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이래요. 음, 얘가 진짜 온실에만 들어오면 겨울에도 꽃을 보여주고요. 꽃도 화려하고 참 이쁘답니다. 여기는 이제 사랑초 종류가 이제 막 피기 시작하는 애들도 있고요. 지금 이렇게 예쁘게 피어져 있는 애들도 있고요. 여기는 지금 요런 거는 이제 도화사랑초, 이제 조금 있으면 꽃 피겠죠? 요 안에도 보면은 이제 사랑초가 이제 새순이 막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지금 요것도 로벨리아가 좀 색깔이 종류가 많더라고요. 음, 얘는 이제 안에다가 계속 여름에도 놨었어서 그래도 망가지지 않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오이엽이 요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져 있고요. 요 난타나가 가만히 보면 진딧물도 많이 끼고 그래서 잘 못 들여오겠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이제 잘라주면서 이렇게 한번 삽목을 해봤는데 이렇게 삽목이 하나 됐어요. 아, 여기도 로벨리아 아, 이렇게 색깔이 다양하더라고요. 요것도 지금 어, 이렇게 싹 잘라줘서 이렇게 화분 위에다 올려놓은 게 지금 새순이 올라온 거고요. 어, 봄에 이제 올라왔던 애들은 여름에 다 없어졌어요. 그렇지만 얘네도 어, 씨를 받기는 힘들지만 이렇게 싹 잘라갖고 그냥 화분 위에다 올려놓으면 이렇게 또 새순이 올라와서 이렇게 꽃을 피워준답니다. 요것도 지금 요것도 푸푸레야. 어, 여기 지금 꽃이 피어져 있고요. 여기도 지금 사랑초 꽃이 피고 있고요.
지금 여기 보면은 스테노린차가 요렇게 행잉에다가 이렇게 축축 쳐져서 요렇게 예, 걸어놨고요. 여기 물봉선화도 이렇게 들어왔어요. 지금 이제 또 한두 개씩 피어져 있고요. 요거는 루엘리라는 꽃인데요. 이게 작년 거예요. 근데 정말 작은 거 사서 키웠는데 엄청 풍성해지고 삽목도 잘 돼요. 그래서 어, 지금 삽목도 몇 개 해서 나눔도 하고 어, 그랬답니다. 그 다음에 요거 비덴스도 요렇게 어, 여름에 힘들어 하더니 가지 몇 개도 없어졌는데 이제 이렇게 새순에서 이렇게 다시 꽃피기 시작했고요. 저기 장미도 있고요. 어, 요거는 스토크라는 꽃인데요. 봄에 사서 꽃이 정말 어, 꽃도 오래가고 꽃이 지고 나면은 또 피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에는 어, 얘를 이제 올해 처음 키워보는 거였는데 어, 너무 이뻐서 내년에는 조금 여러 개 사다가 심을 생각입니다. 주로 꽃핀 애들만 설명드릴게요. 요거는 지금 요 뒤에는 어, 요게 풍로초가 요렇게 피어져 있고요. 그 옆에는 긴기아난도 있고, 요것도 슈퍼벨 종류죠. 요것도 루엘리아, 어, 요렇게 어, 삽목해서 했던 거 이렇게 잘 피고 있고요. 음, 저기 제라늄도 있고요. 요 밑에도 이렇게 보면은 풍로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 이 꽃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안 나네요. 어, 얘도 이렇게 어, 계속 꽃이 피고 지고 정말 어, 분갈이해서 반 나눔을 했는데도 이렇게 또 좀 커졌어요. 음, 그 다음에 어, 이 꽃도요. 어, 정말 큰 화분에서 노지에서 굉장히 풍성하게 잘 자랐었는데요. 여름에 다 누르고 이렇게 한 포기 남아갖고 그 한 포기가 이렇게 화려하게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 요거는 사계국화 흐드러지게 밑으로 축축 쳐졌던 거 들여와 갖고 지금 요 상태고요. 목마가리 또 지금 예쁘게 꽃을 피고 있고요. 어, 요 밑에 보면은요. 아, 제가 이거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요거도 뭐 사계 구절초 같아요. 근데 이렇게 계속 꽃을 피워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노지에다 안 심고 화분에다 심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들여왔답니다. 여기 또 일일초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월강화가 제가 어, 어느 화원에 갔었는데 겨울인데 노랗게 꽃이 이쁘게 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봄에 사갖고 지금 많이 키운 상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플룸바고인데요. 플룸바고가 정말 잘 커요. 꽃도 계속 피워주고 또 온도만 맞으면은 겨울에도 어, 계속 꽃을 피워주고 있는데 정말 쑥쑥 굉장히 잘 커요.
그리고 요거는 임파첸스, 음, 요것도 어, 봉, 봉숭아라 그러죠? 어, 서양 봉숭아, 미국 봉숭아. 어, 요것도 제가 일부러 이렇게 겨울에 들여놓으려고 이렇게 화분에다 심었었는데요. 노지에 있다가 이렇게 들어왔고요. 어, 요 한련화는요, 어, 제가 화분 노지에 있는 거 큰 화분에다 심었었는데 씨도 좀 받고 꽃이 예쁘게 펴져 있길래 이렇게 제가 화분에다가 옮겨 심었고요. 그 다음에 거기다가 어, 요 다알리아는 이렇게 꺾고지도 잘 되잖아요. 삽목이 잘 돼서 일단은 설이 안 오기 전에 뚝뚝 끊어 갖고 여기다가 이렇게 제 꼽아 놨어요. 그랬더니 얘네들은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답니다. 요것도 이름은 잘 모르지만 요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 이렇게 한번 돌아가 볼게요. 종이꽃도 어, 몇 포기 있었는데 아, 이렇게 한 포기 하고요. 그것도 옆에서 또 새순이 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작은 화분에다가 옮겨 심었고요. 이렇게 또 누리버드, 누리버들이 어, 꽃이 이제 풍성하게 잘 피더니요. 요즘은 이렇게 조금 주춤하게 그래도 꽃을 계속 피워주고 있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황호접인데요. 황호접도 진짜 꽃이 화려하게 이렇게 이쁘게 잘 펴져 있고요. 이렇게 키도 많이 컸어요. 요것도 제가 재작년인가 샀었거든요. 그 다음에 요 꽃은 제가 요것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요. 요것도 어, 흰색도 있고요. 그 옆에 어, 요것도 굉장히 좀 진한 분홍도 있고 굉장히 잘 크고 꽃도 굉장히 잘 피고 있답니다. 제가 한번 이름표를 볼까요? 음, 아, 펜타스. 아, 요거 펜타스 키울만 해요. 겨울에도 온도만 맞으면 꽃을 계속 피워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아메리칸 블루 작년에 제가 좀 늦게 들여놨다가 깜빡 잊어버렸었던 거예요. 그래갖고 아, 좀 보내고 어, 이제 올 봄에 다시 사서 심었는데 이렇게 굉장히 많이 풍성해졌고요. 그 다음에 여기 와인컵 지손이, 와인컵 지손이도 이렇게 한두 개씩 계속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 저희는 경기 북부다 보니까는 어 저게 노지 활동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노지 활동 될 줄 알았는데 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화분에다가 심었어요. 여기도 보면은 이제 어, 역광이네요. 어, 요것도 오렌지 샤워 베고니아 이렇게 행잉에다가 했더니 이렇게 축축 어, 이렇게 어, 밑으로 뻗으면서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 요거 요 빨간 거 잘 보이시나요? 마타피아라는 꽃인데요. 어, 얘도 좀 진딧물 잘 껴요.
그래도 이렇게 많이 컸고요. 이렇게 꽃도 계속 보여주고 있답니다. 그 다음에 여우꼬리도 요것도 삽목도 잘 되고 이렇게 꽃 예쁘게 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요 환타지아 요것도 이렇게 어, 지금 꽃대 물었어요. 그 다음에 저희 집 이렇게 여기는 좀 약간 그늘도 지는데 어, 오전에만 조금 빛이 들어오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동백이 피려고 이렇게 지금 빨간색을 좀 드러내고 있지요. 요게 마타피아랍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서 또 이쪽에서 볼까요? 이게 이 꽃 이름이 잠깐만요. 요것도 아, 금어초. 금어초도 이렇게 일부러 화분에다 심었었어요. 작년에도 노지에다 심었었는데 겨울에도 혹시 꽃 볼까 하고, 아, 그래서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었다가 노지에 놨다 들여놨죠. 여기 안젤로니아도 이렇게 겨울에 들여놓을 생각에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었었거든요. 좀 큰 화분에다가. 그래서 지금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이거 옐로우 체인은 뭐 이렇게 쑥쑥 음, 축축 늘어지면서 이렇게 예쁜 모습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여기는 약간 하우스식이다 보니까는 애들이 좀 따뜻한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좀 꽃을 예쁘게 피워져 있고요. 요거 꽃 베고니아도 제가 큰 화분에 있었던 거 이렇게 옮겨 심었어요. 작은 화분에. 그러니 이렇게 몸살 안 하고 이렇게 잘 자리 잡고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요거 종이꽃이라고도 그러고 부겐베리아라고도 그러죠. 정말 얘는 계속 꽃 잘 피고 있답니다. 그 다음에 실리코사 정말 쬐끄만 거 하나 사다 심었는데 삽목도 굉장히 많이 해서 나눔도 많이 했는데 아, 요렇게 큰 화분에다가 옮겨 심었거든요. 아, 요렇게 노란 꽃 요렇게 잘 피우고 있답니다. 이게 제라늄도 있고요. 요거 분재사랑초. 어, 분재사랑초는요 꽃이 계속 있어요. 그리고 어, 요런 거 똑똑 따서 이제 요렇게 어, 여기를 요렇게 이제 꽂히는 거 요렇게 따서 묻으면은 어, 발화되는 것도 있더라고요. 백 퍼센트는 아니어도 그래도 발화가 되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여기도 분재사랑초 요거 음, 요거는 스테노린차가 아니고 어, 이름을 제가 외우지는 못해요. 아, 근데 요렇게 요거는 스테노린차, 요거 주황색은, 그 다음에 요것도 흰색도 푸프레아 종류고요. 요즘 요렇게 이쁘게 어, 피어져 있고요. 여기도 분재사랑초 요건 하얀 거고요. 지금 요것도 푸프레아 노란 거 요렇게 피어져 있고요. 얘네들은 이제 이렇게 풍성해지기까지는요 좀 시간이 걸려요. 요것도 이제 작년에 샀던 건데요. 그래도 조금 풍성해진 거거든요. 그러면 내년쯤이면은 굉장히 풍성해질 거예요. 사랑초도 어, 뭐 한꺼번에 두 개, 세 개 심으면은 굉장히 풍성하겠지만 종류를 좀 많이 키우고 싶어서 사다 보면은 어, 이렇게 풍성하게 못 키우고 이렇게 하나 키워서 좀 몇 년 이제 되면 이렇게 풍성해지게끔 이제 기다리는 거죠.
요 밑에도 이렇게 해서 꽃이 있고요. 여기는 우리 이제 아, 얘가 <laughs> 쇠파트인데요. 어, 우리 집에 온 지는 한 오 년 넘었어요. 어, 지인께서 너무 크고, 어, 키우기 힘들다고 그래서 제가 데리고 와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밖에는 여름에 모기도 많고 그래서 여름도 여기서 지냈었거든요. 근데 나이가 열 살이에요. 이제 열한 살 되고 있어요. 어, 요렇게 다육이 종류, 종류는 이렇게 해서 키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달리아도요, 제가 혹시나 하고 얘네들이 삽목도 잘 되고 그래서 일단 요렇게 요 조그만 화분에다가 요렇게 한번 캐서 심어봤어요. 그랬더니 자리 잘 잡고요. 요렇게 이쁘게 꽃을 피우고 있어요. 그 옆에는 난로 있는데 이제 화목난로 이제 설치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도 어, 이렇게 전대 빈 공간 조금 조금 있는 데다가 이렇게 화초를 놔요. 요것도 그냥, 어, 좀 싱싱한 거 달리아 쭉 잘라 갖고 이렇게 삽목해 놓은 거예요. 그랬더니 이렇게 자리를, 요거 며칠 안 됐어요. 한 삼, 사 일? 그랬는데도 이렇게 자리 잘 잡고 이렇게 꽃을 예쁘게 피워주고 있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어, 여기는 보면은 여기는 태양광 밑이라서 약간 조금 햇빛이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는 않아요. 그래도 요렇게, 어, 그냥 화초를 놓으면은 그래도 햇빛이 그래도 한 시간 이상은 조금 비추고 있기 때문에 요렇게, 어, 놓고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행잉으로 해서 또 옐로우 체인도 이렇게, 어, 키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비, 분홍 비덴스였었는데요. 정말 노지에다가 심어놨더니 한 포기가 이렇게 컸었어요. 그런데 이 꽃이 너무, 어, 이쁘게 피어져 있어 갖고 제가 이렇게 화분에다가 옮겨 심어서 이렇게 해놨거든요. 어, 아, 이거 심다가 꺾어 먹기도 많이 꺾어 먹었는데요. 얘도 삽목 되게 잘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 공간도 이렇게, 어, 이렇게 화분 행잉으로 이렇게 요 위에는요, 어, 태양광이 있어요. 태양광을 좀 큰 거 설치해 갖고 전기를 아주 넉넉하게 쓰고 있답니다. 아, 여기 이제 마삭도 이렇게 있고요. 긴기아난도 여기 있고, 여기 이제 사랑초들이 이렇게 올라오는 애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설란 저 밑에 이제 얘네들은 이제 잠자로 들어갈 거니까는 이렇게 밑에다가 놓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수도예요. 여기는 저희가 이제 온실인데, 어, 이게 저의 나의 공간입니다. 여기서 고기 거먹고 누구 이제 지인들 오면은 주로 거실에 안 들어가고 여기에서 모든 거를 해결하죠. 그래서 여기 이제 가스도 있고 수도도 있고 물주기도 좋고 그래서 좋답니다. 아, 요거 화이트 캔디도요. 제가, 어, 너무 아까워 갖고 일단은 삽목을 했어요. 근데 잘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삽목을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놨거든요.
그 다음에 여우꼬리도 요것도 제가 삽목한 거고요. 요, 요즘은 이렇게 땅콩사랑초가 조금 이제 어, 이쁘게 폈었는데 조금씩 지고 있는 중이고요. 구석구석에다가 이렇게 마삭 같은 것도 이렇게 축축 처지게 이렇게 해서 걸어놨고요. 그 다음에 아게라텀이 이런 거 다 삽목했던 거였는데요. 굉장히 풍성해 갖고 제가 화분에다가 놨던 거를 노지에 놨다가 이렇게 들여놨고요. 이것도 종이꽃이었었는데요. 죽지 않고 그렇게 잘 있고요. 요런 데는 이렇게 칼랑코의 종류 이렇게 놓고 있고요. 여기도 햇빛은 조금씩 들어오기는 해요. 근데 공간 공간마다 제가 이렇게 해서 화초를 키우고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 온실을 소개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